안녕! 우정이에요. 오늘의 영상은 제가 이 집에 산 지도 언 4개월 정도가 되었는데 제가 이 집 맨 처음 이사 왔을 때 룸투어 영상을 찍었었어요. 근데 그동안 구조도 꽤 많이 바뀌기도 했고 그리고 가구들, 소품들 이런 것도 새로 구매한 것들이 많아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구조 바꾸기 전과 후를 그림으로 간단하게 그려봤는데 이게 구조 바꾸기 전이고 이게 지금의 구조입니다. 그림으로만 봐도 훨씬 더 깔끔하고 뭔가 안정적이어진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변했는지, 새로 어떤 것들을 또 샀는지 여러분들한테 다 보여드릴게요. 지금 저희 엄마가 저희 집에 엄마가 키우는 요 버디 시기를 놓고 가가지고 집에 강아지가 두 마리가 있습니다. 똑같은 건데 두 마리가 있어요. 아무튼 그러면 <laughs> 시작해볼게요. 일단 이쪽이 현관인데 여기에 재활용 쓰레기통 보이시죠? 어머, 요게 원래 바닥에 있었어요. 근데 저게 가벼워가지고 해리가 너무 저걸로 장난을, 해리 어디야? 시끄러워. 너무 장난을 많이 치고 집에 오면 항상 쓰레기가 바닥에 다 떨어져 있어가지고 버디야 시끄러. 그래서 이렇게 미간은 별로 좋지 않지만 이렇게 올려놨어요. 그리고 이쪽에 해리 패드랑 일반 쓰레기통 그리고 방에 있던 빨래 바구니를 여기에 뺐어요. 그리고 옆에는 제가 옛날에 우드 스테인으로 칠했었던 <laughs> 선반이 이렇게 저리 가! 놓여있고 위에 전자레인지랑 밥통 올라가 있고 여기에는 해리 밥 간식들 다 올라와 있어요. 그리고 이쪽 밑에는 예전이랑 똑같이 수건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좀 은은한 간접 조명을 주고 싶어가지고 여기 안에다가 넣어놨어요. 이렇게 넣어놓으니까 훨씬 더 분위기 있어 보이고 좋더라고요. 원래 이쪽에 이렇게 동그란 테이블이 있었는데 뺐어요. 너무 공간만 많이 차지하는 것 같고 제가 거기서 밥을 절대 안 먹어가지고 이렇게 빼서 훨씬 더 넓게 주방 공간, 부엌 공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부엌인데요.
제가 되게 추천하고 싶은 거 요거 두 개 해가지고 10,000원 정도에 구매했었던 것 같은데 냄비 받침이에요. 굉장히 뭔가 원목? 라탄 인테리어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구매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집이라서 타지 않을까? 또 생각했는데 안 타고 인테리어용으로도 좋고 실용적이기도 하고 그래서 굉장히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화장실에서도 추천하고 싶은 것들이 있어서 살짝 잠깐 들어와 가볼게요. <laughs> 이거 제가 옛날에 이거 너무 좋다고 했잖아요. 아직도 4개월 지났는데도 안 떨어지고 이렇게 벽에 잘 붙어있고 이 샴푸 린스 그리고 바디워시까지 되게 원래 샴푸 린스 바디워시 막 케이스가 안 예뻐가지고 꼴보기 싫고 그런데 이거는 케이스도 너무 예쁘고 향도 좋고 1000ml라서 양도 많고 가격도 저렴하고 밀크바오밥 제품입니다. 진짜 추천해요. 아, 그리고 진짜 제가 정말 정말 추천하고 싶은 게 있어요. 요거. 제가 절대 SNS 광고 때문에 잘 안 사거든요. 근데 며칠 전에 너무 혹해가지고 원래 블랙헤드를 오일이랑 클렌징 폼으로만 관리를 했는데 녹여서 코치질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이렇게 이 폼 클렌징을 짜서 이런 칫솔처럼 생긴 뭐에 묻혀가지고 코를 막 빵 이렇게 닦는 건데 좀 따갑기는 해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사용하면 피부 표면에 살짝 자극이 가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근데 블랙헤드 제거에는 굉장히 효과가 좋더라고요. 블랙헤드나 화이트헤드 같은 거 많이 신경 쓰이시는 분들은 한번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짱입니다. 아이들, 아이들 나오세요. 나오세요. 부엌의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리면 여기가 현관이고 저희가 현관에서 이렇게가 부엌의 모습입니다. 이제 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방의 전체적인 모습은 이러하고요. 이렇게 오른쪽에 제 침대 있었던 자리에 지금 화장대가 들어가 있어요. 원래 쓰던 화장대가 MDF 합판에 시트지를 붙인 제품이어가지고 살짝 견고함도 떨어지고 그 원목 컬러도 시트지다 보니까 별로 안 이뻤어요. 근데 이렇게 100% 천연 원목으로 만든 화장대입니다. <laughs> 바네스데코 제품이고 저기 올려져 있는 원목 수납함도 바네스데코 제품이에요. 둘 다 이건 옐로우 컬러고 이거는 붉은 브라운 컬러의 원목 컬러여가지고 되게 둘 다 빈티지한 느낌이 잘 살아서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제품이고, 이 화장대 한 2주 동안 처음에 배송 와서 사용할 때는 계속 화장할 때마다 원목 냄새가 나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 커버 뚜껑 있는 거는 내려서 책상이나 테이블로 two-in-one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좁은 집에서 화장대는 절대 포기할 수 없다 하시는 분들한테도 되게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그렇지만 저는 딱히 내려서 사용하고 있진 않습니다. 저는 화장품이 그렇게까지 많은 편은 아니어서 이 정도로 어느 정도 새 제품들 빼고는 다 수용이 가능한 그 정도의 사이즈의 화장대예요. 여긴 제 블러셔들, 여기 제 립 제품들, 여기는 헤어 제품들. 요거는 다이소에서 구매한 제품이고, 이거 서랍 구성도 되게 마음에 드는데 이 브러쉬 넣을 수 있는 요 정도의 서랍이 있어서 이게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여기에는 싱글 섀도우 같은 거 안 쓰는 팔레트들 넣어놓고 있고, 여기는 아이브로우, 아이라인, 마스카라, 여기는 소품 같은 거 정리해놓고 사용하고 있어요. 요즘 되게 잘 쓰고 있는 제품들 살짝 소개하자면 이 파운데이션, 이거 네이처 리퍼블릭 플로방스 에어스킨핏 원데이 파운데이션, 이거 진짜 잘 사용하고 있고, 이 에뛰드 더블 래스팅 쿠션, 이거는 커버력은 진짜 없지만 지속력이 괜찮아가지고 요즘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이거 왜 기울어져 있지? 그리고 요 페리페라 V shading, 잉크 V shading, 이것도 요걸로만 요즘 쉐딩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일 잘 쓰는 말린 메밀꽃 롬앤 거, 요것도 되게 쿨한 꾸안꾸 느낌의 그런 섀도우를 할 수 있어서 되게 요즘 잘 사용하고 있는 섀도우예요. 여기 있는 원목 수납함은 여기 안에는 화장솜이랑 면봉, 그리고 꼬지, 알코올 스왑 이런 거 다 보관해두고 있어요. 안에다 보관하기에는 조금 부족해가지고 여기다가 보관해주고 있고, 생각보다 무게감이 굉장히 나가는데 이것도 1,000원 원목이어서 무게감이 좀 나가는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컬러 이쁘지 않나요? 딱 요거랑 되게 잘 어울려요. 이거는 저희 엄마가 저 어렸을 때 줬던 보석함이거든요. 근데 요런 빈티지한 느낌이 너무 잘 어울려. 이 옆에 협탁, 침대 요런 구조로 지금 세팅이 되어 있는데, 이 협탁 위에는 요거 왼쪽에는 오야가습기 1000ml짜리 딱 자고 일어날 때까지 한 7, 8시간 동안은 거뜬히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청소도 되게 관리도 쉬워가지고 추천하는 제품이고, 이 옆에 있는 이 원목 블루투스 시끄러! 스피커 이! 시끄러! 또 바네스데코 제품인데 요렇게 지금 원목 제품들 같이 놨을 때 컬러감은 조금씩 다 다르지만 이 빈티지한 느낌 때문에 다 잘 어울려가지고 굉장히 좋아하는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따로 노래를 엄청 많이 듣지는 않고 이렇게 인테리어 소품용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쪽에는 예전에 제가 소개했었던 앙리 마티스 달력에 있는 그림들 다리 지나가지고 뜯어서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로 붙여줬습니다. 10만원 정도 되는 매트리스 제품을 썼는데 굉장히 딱딱하고 엄청 불편했어요. 그래서 수면의 질이 그렇게 높지 않았어요. 저는 좀 푹신한 그런 매트리스를 좋아하거든요. 야! 그래서 <clears throat> 요 매트리스 보시면은 엄청 두꺼워요. 두꺼워요? 네, 두껍고 <laughs> 엄청 푹신해서 약간 라텍스 느낌? 그런 라텍스 토퍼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보다는 조금 덜 푹신하지만 매트리스로 느낄 수 있는 뭔가 최고의 푹신함 같은 정도의 푹신함 느낄 수 있어요. 이거 제가 지금 이렇게 수건을 씌워놨는데 이것도 라텍스 베개예요. 근데 이게 세탁이 가능하다고 하기는 하는데 왜 나를 따라올까? 세탁이 가능하다고는 하는데 막 이렇게 벗겨서 세탁하니까 보풀도 좀 일어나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풀 같은 거 일어나는 거 좀 방지하려고 이렇게 수건을 깔아서 사용하고 있는데, 베개 커버 같은 거 이렇게 묶는 커버 같은 거 사서 한번 끼워주려고요. 엄청 푹신하고 이런 베개는 좀 사용하다 보면 이게 좀 너무 높아가지고 목주름이 많이 생기는 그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어. 나이가 드니까 목주름이 엄청 신경이 쓰인단 말이에요. 근데 요거는 딱 그 높이가 목주름 안 접히는 그런 높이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아주 <clears throat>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고, 그리고 요 양쪽에 있는 베개랑 베개 커버도 새로 구매를 했는데요. 1+1에 9,900원인가 해가지고 베개 솜을 구매를 했고, 요거는 네이버에서 그냥 프리 베개 찾다가 린넨으로 된 제품 구매를 했고, 이쪽은 요거 몽생드랑이라는 쇼핑몰에서 구매한 제품이에요. 굉장히 빈티지하고 제 방이랑 잘 어울리는 그런 오렌지 컬러의 체크 패턴입니다. 제가 진짜 굉장히 좋아하는 그 패브릭 쇼핑몰들이 몇 군데 있는데 요거 구매한 몽생드랑, 그리고 오페르툼, 그리고 셰누아파리 요 정도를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좀 빈티지한 패브릭 제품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들어가서 구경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요렇게가 이쪽의 모습인데 이렇게 구조를 바꾸고 저는 굉장히 좋아졌어요. 원래는 협탁도 바닥에 있었는데 옆으로 가게 돼서 협탁의 그런 기능도 할 수 있게 돼가지고 굉장히 좋아졌지만 해리가 여기서 여길로, 여기서 여길로, 여기서 여기, 여기 해가지고 고양이 캣타워처럼 가서 저기까지 가가지고 제 립스틱들을 꺼내서 사고를 치고 저기 있는 쓰레기통을 다 뒤집어 엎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되게 어떻게 해야 할지 방법을 강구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하. 그리고 이쪽에는 TV와 여기 TV장이 있는데 거의 TV장을 사용할 수 없는 구조가 돼가지고 여기에 있는 되게 쓰잘데기 없는 물건들만 올려놨어요. 여기에 있는 유칼립투스 조화 이렇게 약간 포인트로 걸쳐뒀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해리포터 요거 포스터랑 앙리마티스 달력, 그리고 그런 의무를 다하고 있지 못한 선캐처가 이렇게 있습니다. 왜 이렇게 어둡냐? 여기 요거 조명이 있는데 이거는 친구들 집에 술 마시러 오거나 하면은 밤에 틀어놓는 조명이에요. 이렇게. 지금은 낮이어가지고 그렇게 잘 안 보이는데 밤에 이것만 켜면 되게 술집 온 것 같고 아주 좋다고요. 아주 분위기를 살려주는데 한몫하고 있는 아이입니다. 저희 집에 커튼이 없었는데 제가 린넨 30수짜리 천을 4마를 구매를 해가지고 두마 두마씩 해서 잘라서 이렇게 레일로 달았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패브릭 쇼핑몰에 이쁜 커튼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조만간 여름 맞이로 한번 바꿔볼까 생각 중이에요. 지금도 이 정도의 빛 투과율 때문에 되게 은은해 보이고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쪽은 요거는 드라이 클리닝 하려고 빼놓은 패딩들이고, 여기는 옷장에 들어가지 않는 옷들과 여기도 아주 정신없죠? <laughs> 이거는 어제 엄마가 갖다 준 스탠드인데 여기에도 이렇게 스탠드를 올려놨어요. 저는 평소에 진짜 형광등을 절대 안 켜고 생활하거든요. 무조건 낮에는 자연광, 밤에는 노랑 스탠드만 켜놓고 사용하기 때문에 여기에도 이렇게 올려놨고, 여기에 저의 거울과 서랍이 있어요. 요거가 원래 저기 창문 쪽에 있었는데 그쪽에 얘네 둘만 되게 횡댕그레하게 있으니까 뭔가 되게 보기 안 좋더라고요. 근데 빨래통을 밖으로 빼고 나니까 여기 이렇게 딱 잘 맞아가지고 이렇게 세워놨고, 이쪽 보시면 이렇게 제주도에서 구매해온 요거식이야 엽서도 붙어있어요. 이것은 저의 잠옷룩입니다. <laughs> 잠옷룩입니다. <laughs> 패디했어요. 빨강색으로. 원래 여름 패디는 빨간색 아닙니까? 멀리서도 잘 보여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빨강 패디를 칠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건 이 러그인데요. 원래 러그가 이런 형태가 아니었어요. 되게 빤빤한 형태의 러그였는데 제가 일반 빨래를 했어야 되는데 삶은 빨래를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쭈글쭈글 못생겨졌어요. 그래서 굉장히 마음이 아픈데 요거 아마 제가 3만원도 안 되는 가격에 3만원 정도 되는 가격에 구매를 했던 것 같고, 저는 장모 러그를 사용해봤는데 먼지가 너무 많이 붙고 막 그 사이로 막 이물질이 너무 많이 껴가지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단모 러그를 구매했는데 먼지도 잘 안 나고 사이에 이물질도 잘 안 껴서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었고, 이렇게 뒤집어 보면은 미끄럼 방지 패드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밀어도 안 밀립니다. 굉장히 깔끔한 디자인인데 지금 이렇게 <laughs> 쭈글쭈글해져가지고 저는 마음이 너무 아파요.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바뀐 저희 집을 전부 보여드렸습니다. 어떻게 재밌게 시청하셨나요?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즐거움을 줄 수 있었던 영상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는 걸로 할게요. 넌도 같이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안녕.